안녕하십니까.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.
땅콩 모종입니다. 땅콩을 직파했는데 잘 커 올라오는 것도 있고, 일부는 두더지가 파먹거나 또는 새들이 찍어 먹어서 안 나온 곳이 있습니다. 그래서 땅콩을 보식하려고 어제 한판 사놨습니다. 살균제에 지금 침지시켜 놓고 있습니다. 위에는 토양 살충제를 뿌려서 벌레들이 쉽게 다가오지 못하도록 지금 위에 뿌리고 물을 뿌려줬습니다. 이제 밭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는 땅콩이 잘 커 올라오고 있죠. 그런데 가다가 중간중간 싹이 안 올라온 곳이 있습니다. 이곳에 다시 땅콩을 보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어떤 상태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된 상태냐? 어허, 두더지굴이 있죠? 허허. 여기 페트병 잘라서 바람개비를 만들어 줘야 하나, 아니면은 두더지 틀을 가져다가 잡아야 하나 문제죠. 땅콩 네다섯 개 넣자마자 이 두더지 놈들이 물고 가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곳에 토양 살충제를 넣고 땅콩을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토양 살충제를 뿌려주고 물을 충분히 줍니다. 와, 두더지 굴로 다 들어가죠, 물이. 아, 이놈의 두더지 새끼들. 이곳은 연장 땅콩이 시원찮거나 나오지 않은 곳이죠. 그래서 모종을 심어주려고 합니다. 토양 살충제를 넣었고 <clears throat> 모종을 넣고 물을 충분히 준 다음에 흙을 넣어주면 되겠죠. 흙을 이렇게 해서 심어주면 지금 나와 있는 새싹하고 비슷하죠, 크기가. 여기는 세 군데나 연달아 땅콩이 나오지 않고 있죠. 이런 곳에는 살충제를, 토양 살충제 넣어주고 물 넣어주고 모종을 다시 심어주면 되겠죠. 이곳도 두 곳이 새싹이 안 나왔는데 보니까 땅콩 씨앗이 그냥 부패해 있죠. 아마 곰팡이 균에 침식당해서 새싹을 틔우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옆에 동료들은 이렇게 나와서 잘 크고 있는데 이곳은 둘 다 이렇게 썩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토양 살충제를 집어넣고 물을 뿌려주고 다시 땅콩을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모종을 심어주니까 뭐 싹 틔운 땅콩이나 모종 사다 심은 거나 비슷하죠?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. 여기는 보니까 뭐가 나오는 것 같죠? 싹이 나오고 있죠? 다행히. 이런 곳은 그냥 두면 됩니다. 물이나 조금 따라주면은 잘 커 올라올 것입니다. 여기는 보니까 비닐이 방해를 하고 있죠. 옆에는 또 아피오스 인디언 감자가 자라나고 있습니다. 어휴, 이놈들 끈질겨 하여튼. 여기도 물을 좀 따라주면 잘 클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보니까 두더지가 물고 간 것 같습니다. 구멍이 뻥 뚫렸죠. 여기 땅콩 한 줄은 요 세 개만 심어주면 보식이 끝납니다. 보식이 끝난 걸 보니까 이제 배가 부릅니다. 올 가을에는 날 땅콩을 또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땅콩 모종 나머지는 이곳에 다 심어줬습니다. 이제 땅콩을 올해도 100여 폭이 되니까 저 혼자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양이 되겠습니다. 고추 심은 지 10일차입니다. 잘 커가고 있죠? 이제 방아다리 좀만 더 크면은 방아다리 밑에 첫 순을 따주도록 하고 바로 또 줄을 쳐줘야 되겠죠. 그래서 세 줄이니까 양옆으로 두 개씩 6개 Y자 지지대를 세워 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조만간 바로 또 줄을 쳐줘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고추가 커지면서 볼륨이 커지죠. 그럴 때는 이제 양옆에다가 고추 지지대를 여기에 바꾸서 줄을 띄워서 잡아주려고 합니다. 고추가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잡아도 잡아도 올라오는 아피오스 인디언 감자. 그래도 자진 신고해 주니까 다행이죠. 이런 건 발견 즉시 뽑아버려야 합니다. 그렇게 캔에서도 또 이렇게 아피오스가 올라오고 있죠. 그래서 또 이렇게 자진 신고했기 때문에 뽑아줬습니다. 한 달 전에 심은 도라지는 아주 잘 커 올라오고 있습니다. 1차로 심은 옥수수도 많이 올라왔죠. 이상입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